이 영상과 글을 그냥 스쳐 지나간다면 아마 후회하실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설계사 여러분, 여러분에게 이런 곳이 있나요? 매일매일 걱정과 불안이 아닌 출근길이 행복한 그런 곳이요. 내가 제대로 정착할 수 있는 그런 회사. 이 영상과 글을 그냥 스쳐 지나간다면 아마 후회하실지도 모릅니다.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모두 어렸을 때 꿈이 있었습니다. 저도 물론이고 단순한 영업사원이 꿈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이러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는 본인의 사업을 하셔야 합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고 지금 하고 있는 그런 업무인 설계사의 업무는 절대 사업이 아닙니다. 그리고 어느 조직에 있든 본인의 무기는 무조건 필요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하다 보니 아직까지 열심히 영업만 하고 계신 것 아닐까요? 그런 사정을 잘 알기에 여러분에게 기회를 드리려고 합니다. 체계적인 시스템, 본인이 대표가 될 수 있는 구조, 여러분이 이때까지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하는 그런 차별화된 조건입니다. 실적과 회사와 대표와의 관계, 동료 설계사와의 갈등, 이 모든 것들이 여러분에게 스트레스입니다. 그래서 회사에서는 해외여행으로 여러분의 스트레스를 풀어주는 것이죠. 하지만 여행은 단순한 여행일 뿐 문제가 해결되지는 않습니다. 근본적인 문제 해결을 위해서는 방법이 있습니다. 본인이 대표가 되시면 됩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에서 가장 가성비가 좋은 직업, 바로 보험 설계사를 하고 계신 겁니다. 하지만 단순한 보험 설계사로서 오랫동안 살아남기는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단순하게 설계사로 롱런하기보다는 비전을 가지고 대표가 되시길 바랍니다. 물론 쉬운 길은 아니지만 현실에 안주하는 것보다 훨씬 더 큰 경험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으로 사업하기를 통하여 나만의 사업을 하시길 바랍니다. 아마 저와 함께하는 모든 파트너 대표님들은 앞으로의 인생이 확연히 다르다는 것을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회사 이름, 조건, 수수료 등 단순 문의는 받지 않습니다. 시스템은 이미 업계에서 널리 검증되었고 진짜 욕심 있는 분들만 문의 주세요.